자기소개서의 중요성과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중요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를 너무 잘 썼다고 해서 떨어질 사람이 자기소개서 때문에 붙고 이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대학 관계자들은 어, 입을 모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도 그렇고요. 그렇다면 자기소개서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는 학교생활기록부에 나열되어 있는 여러 가지 기록들을 학생이 대체 어떤 이유로 그런 활동을 했고 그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으며 그 활동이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과 어떤 연관성이 있길래 그런 활동들을 꾸준히 해왔는지에 대한 설명을 담아내는 것이 바로 자기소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교생활기록부를 한번 보시면 많은 기록들이 있지만 그 기록들은 나열식이고 그리고 학생의 의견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생을 이해하는데, 그 활동들을 이해하는데 자기소개서는 안내자 역할, 가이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많은 입학사정관들이 서류를 검토할 때 가장 먼저 보는 자료를 자기소개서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봄으로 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활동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해왔는지를 파악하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먼저 보고 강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자기소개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여러분들이 미처 학생부에 담아내지 못했던 생각을 담아내는 아주 중요한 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흡한 거, 어차피 지나간 거는 도, 돌이킬 수가 없지만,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또, 어, 그런 결과가 약간, 음, 미흡하게 나왔지만, 이런 자기소개서 안에 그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그 미흡한 것을 지금 어떻게 깨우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솔직한 글들을 담아낸다면 여러분들을 이해하는데 이 박사정관들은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록들은 이미 결정이 난 상태지만 자기소개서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담아내도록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와이즈레터 서비스를 이용해서 잘 담아내시기 바랍니다.